법륜불교대학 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제삼 강으로 어, 지난번 어, 신수대사가 깨달음의 경지를 가진 것에 대한 오도송을 에, 살펴봤는데요. 어, 그 건에 대해서 어, 오조 홍인 스님이 예, 인가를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때 오도송을 다시 한번 상기해 보면은 신시보리수요 심여 명경대라 시시 불근식 하면 물사 야진해라 하여 몸은 바로 보리나무요 마음은 명댕, 명경대와 같도다. 때때로 부지런히 부지런히 털고 닦아 티끌이 묻지 않게 하라라는 게송을 써서 어, 오조 홍인의 인가를 받기로 기다리고 있는데 홍인 대사는 그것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상보리는 모름지기 말이 떨어지자마자 자기 본심을 알아서 자기의 본성이 불생불멸함임을 보고 어느 때든지 생각이 마음법과 맡김이 없음을 스스로 볼 수 있어야 하느니라. 곧 하나가 참됨이 일체의 참됨이요 모든 경계가 스스로 한결같나니 이 한결같은 마음이 바로 신실이니라. 만약 이와 같이 보게 되면 곧 무상보리의 자성이라 하느니라. 그래서 아직까지 신수가 제출한 게송은 무상보리의 자, 경지에 들지 못했기 때문에 하루 더 이틀, 하루 이틀 더 생각한 다음 게송을 지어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런데 신수는 예배하고 나왔으나 수일이 지나도 게송을 짓지 못하였습니다. 오히려 심중이 혼란하고 심사가 불안하여 마치 꿈을 꾸고 있는 듯 하였으며 앉으나 서나 편하지 않았으니 다시 이틀이 지났는데 한 동자가 방앗간 옆을 지나가며 신수의 게송을 외웠느니라. 나는 한 번 듣고 아직 본성을 보지 못한 게송임을 알았으나 비록 조사의 가르침을 받지는 못하였으나 대의는 이미 짐작하고 있었다. 마침내 혜능은 동자에게 물었느니라. 지금 외우는 것이 무슨 게송이요? 이 오랑캐여, 아직도 모르느냐? 대사께서 이 세상 사람에게는 생사의 일이 크다. 법의와 법을 전하고자 하니 문인들은 게송을 지어 오느라. 만일 대의를 깨쳤으면 곧 법의와 법을 전하여 제육조로 삼으리라 했다. 이에 신수상자가 남쪽 복도 벽 끝에 이 무상계를 써 놓았는데 대사께서는 사람들에게 모두 이 게송을 외워라. 이 게송에 의지하여 닦으면 악도의 떨어짐을 멸한다고 하셨습니다. 이에 혜능은 나도 그 게송을 외워 내 생의 인연을 맺고 함께 불국토에 나고자 합니다. 동자승이여, 내가 이 방안을 지은 지 팔 개월이 넘었건만 아직까지 조사당 앞에 가보지를 못하였소. 청컨대 스님이 그 게송 있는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면 나도 예배를 드리리다. 동자가 나를 게송 앞으로 인도하여 예배하게 하기에 다시 부탁을 하였느니라. 나는 문자를 알지 못합니다. 스님이 읽어 주십시오. 때마침 광주에서 별가 벼슬을 하는 이가 와 있었는데 성은 장씨요 이름은 일용이라 하였다. 그가 큰 소리로 읽어주기에 다 듣고 나서 청했느니라.
저도 게송을 짓고자 합니다. 바라옵건대 별가에서 써 주시겠습니까? 오랑캐인 그대가 게송을 지겠다니 이 또한 드문 일이로다. 별가는 별가에게 말했느니라. 무상보리를 배우고자 할진대는 초학자를 업신여겨서는 안 됩니다. 아주 낮은 이에게도 아주 높은 지혜가 있고 아주 높은 이에도 지혜롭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업신여기는 것은 한량없고 가없는 죄가 됩니다. 이에 별가가 말합니다. 그대는 게송을 외우시오. 내 그대를 위해 써드리리다. 그대가 법을 얻게 되면 먼저 나의, 나부터 제도하여 주시오. 이 말을 잊지 마시구려 하면서 부탁을 하며 하여 어, 나는 게송을 읊었느니라. 보리 본무소요 명경역비되라. 본래 무일물이며 하처 야천의라. 보리에는 본래 나무가 없고 밝은 거울 또한 받침대가 없네. 본래부터 한 물건도 없거늘 어디에서 티끌이 일어날 건가? 이 게송을 써서 마치자 대중들 모두가 놀라고 감탄하고 의아해하면서 서로 말했느니라. 기하도다. 겉모습만으로는 사람을 알 수 없구나. 어찌 우리가 오랫동안 저 육신보살을 부렸던고. 오조께서는 모든 대중이 놀라고 괴이하게 여기는 것을 보시고 사람들이 해칠까 염려하여 게송을 신발로 문질러 지워버리고는 이러셨느니라. 이 또한 견성하지 못한 게송이로다. 이에 대중들이 비로소 의심을 쉬었느니라.
아, 여기서 보면은 에, 오조 홍인대사께서 혜능의 게송과 신수의 게송을 비교를 해보면은 에, 확실히 에, 그 차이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신수가 말한 것은 에, 신시 보리수요. 몸은 바로 보리나무요. 마음은 명경대와 같도다. 때때로 부지런히 털고 닦아 티끌이 묻지 않게 하라. 어떠한 대상이 있는 것을 상대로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오조 홍인 대사가 대사에게 제출한 혜능의 게송은 보리에는 본래 나무가 없고 보리 본무수요. 밝은 거울 동안 받침대가 없네. 명경역비대라. 본래부터 한 물건도 없거늘 본래 무일물인데 어디에서 티끌이 일어날 것인가. 하처야진이라. 깨달음의 경지에 혜능이 우뚝 솟았습니다. 혜능, 혜능은 참 에, 우리가 보더라도 범상한 인물입니다. 우리 주위에 이러한 인물이 없다고 누가 볼 수 있겠습니다. 법을 만나지 못한 사람에게 법을 전해준 금강경 한 구절이 이렇게 큰 사람을 선발을 했습니다. 우리 불교는 육조단경에 나와 있는 해, 혜능 스님이 육조가 되는 이 모습을 보면서 불교야말로 오직 마음심이다.
마음을 활짝 열었기 때문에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그 한마디에 혜능은 마음을 활짝 열었기 때문에 에, 아무것도 그동안 에, 배우지도 못한, 문자도 해독하지 못, 해득하지 못한 사람이지만 육조로서 활동을 잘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스님들과 조사들을 배출을 한 특이하신 분입니다. 아주 그러한 분들을 우리 부처님께서도 전도 선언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처음도 중간도 끝도 모두 훌륭한 말로 전, 전해서 두 사람이 같이 가지 말고 한 사람씩 한 곳을 향해서 전도하라. 참, 에, 이 부처님의 말씀을 왜 그렇게 하셨는지 우리가 부처님 이, 이 경을 왜 공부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스스로도 공부하면서 그 공부하는 소리에 깨닫는 자가 나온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을 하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공부에 임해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러분, 제삼 강을 모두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어, 행, 해, 혜능 스님이 법을 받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